네, 이번 시간에는 실과 오십사 쪽에 있는 꽃잎 도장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꽃잎 한 장을 이렇게 반복해 가지고 이렇게 꽃잎 도장을 만드는 건데요. 자, 보면은 도장을 찍고 꽃잎을 오른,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하고, 또 도장 찍고 꽃잎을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하고, 도장 찍고 꽃잎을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도장 찍고 꽃잎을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하고, 자, 이렇게 반복해서 찍은 거잖아요. 결국은 이 두 개가 계속해서 반복했다는 건데, 이렇게 네 번의 반복이 이루어지죠. 그러면 여기서 도장 찍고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해서 또 찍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해서 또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해서 그리고, 요거를 이제 엔트리로 프로그램화 시켜주면 되거든요. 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책을 보면서 나와 있긴 한데, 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음, 책 보면서 같이 한번 따라 해볼까요? 어, 일단 오브젝트를 여기 엔트리봇은 지워버리고요. 어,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우리 분홍색 꽃잎이니까 어, 분홍이라고 치면 되겠죠. 그러면 분홍 꽃잎이 있는데 이것을 추가합니다. 추가하면 이렇게 추가가 됐죠. 자, 우리가 도장을 찍어야 되니까 이 친구를 좀 옮기고, 여기 가운데 있는 이 동그라미 보이죠? 이 동그라미가 이제 이동 방향인데 중심점이 되는데, 요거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줘요. 내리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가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흐름에서 열 번 반복하기를 빼요. 네, 우리가 네 번만 반복하면 되니까 네 번. 처음에 도장 찍고 구십 도를 회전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붓에 있어요. 붓에서 도장 찍기. 자, 도장 찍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구십 도 회전해야 되니까 여기 움직임에서 방향을 구십만큼 회전하기. 그리고 이제 도장을 또 찍어야 되겠죠? 도장 찍고 구십만큼 회전하고, 이렇게 네 번 반복하면은 도장이 찍히겠죠? 한번 실행시켜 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실행이 되죠. 좀 큰 화면으로 볼까요? 네, 지금 여기 가운데 흰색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이 흰색 부분을 한번 없애 볼게요. 흰색 부분 없애려면 이 동그라미를 조금만 위로 올리면은 없어지겠죠? 좀만 위로 올리고 한번 다시 크게 볼까요?
그렇죠. 예, 없어졌죠. 모양이 조금 찌그러지긴 했지만 뭐 그래도 자, 여기까지. 근데 <clears throat> 요거를 도장이 좀 찍히는 모습이 보고 싶잖아요. 이게 한 번에 따다다닥 생기는 느낌이라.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서 텀을 좀 줘보겠습니다. 음, 여기 흐름에서 이 초 기다리기를 여기 밑에 넣어요. 그리고 이 초는 좀 기니까 한 영 점 오 초? 이렇게 영 점 오 초를 기다리면은 이제 도장 찍고 회전하고 찍고 이런 모습이 어느 정도 좀 보일 거예요. 한번 볼까요? 네, 시작하기 눌러보면 그렇죠? 이렇게 딱딱딱딱 보이죠? 다시 한번. 그렇죠? 이렇게 회전하고 찍고, 어, 회전하고 찍고, 회전하고 찍고, 어, 찍고 뭐 이렇게 보이죠? 음. 코딩 자체가 도장을 찍고 회전하고 찍고 회전하고 뭐 이렇게 이 도장 찍는다는 것 자체가 이 그림이 안 없어진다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 도장 찍기가 없으면은 그림이 없어지겠죠. 도장 찍기가 없고 그냥 이렇게만 돼 있다면 시작하기 이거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되죠. 어, 이게 이제 도장을 찍기 때문에 거기에 남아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있어야지 예, 안 없어지고 앞에 게 계속 남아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자, 좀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번에는 각도와 횟수를 좀 조정하고 하는 거죠. 뭐 여러분들 부록에 보면 나와 있긴 한데 이거를 여섯 번, 그 다음에 구십 도가 아니고 한 육십 도 이렇게 하면은 좀 다른 모양이 찍히겠죠. 한번 볼까요? 그렇죠. 어, 여섯 번 딱 찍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마지막까지. 음, 네. 다섯 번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다섯 번으로 한번 해볼까요? 다섯 번. 그렇죠. 어, 다섯 번 해도 되네요. 어, 미리 하나 찍혀 있는 게 있으니까. 어, 찍고 회전, 찍고 회전, 찍고 회전, 찍고 회전 이렇게. 어, 도장 찍기를 없애버리면 그렇죠? 이렇게 어. 다섯 번 해도 크게 문제는 없네요. 음. 자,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엔트리로 실습을 해보면서 어, 실습을 하고 어, 여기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저장하기, 내 컴퓨터에 저장하기 이런 거, 내 컴퓨터에 저장하기 해서 요 엔트리를 여기 작품이거든요. 어, 작품을 어, 우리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저장. 이름 바꿔가지고 이름 바꿔볼까? 어. 그래서 이름 바꾸기, 음, 꽃잎 도장 프로그램 만들기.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학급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리면은 어, 되겠죠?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습 한번 해볼게요.